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삼이다 라고 주어졌고요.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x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이다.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리고 에프 이, f prime 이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런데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 a, b를 몰라. 그리고 힌트 하나가 주어졌어. 그리고 f prime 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자, limit x가 일로 갑니다. 그쵸? 그럼 분모가 영이 됩니다. 그쵸? 그럼 인수분해 해주시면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아, 요놈이 요놈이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범인이었어. 그치? 네, 대가리를 탁 쳐들어내. 그치? x가 일로 가게 되면 네, 요거 때문에 분모가 영이 됐었던 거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분자에도 뭐가 있어야 되겠어? 분자에도 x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될 거다라는 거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x에다가 일 넣어주시면 에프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분모가 분모에 x에다 일 넣었을 때 영이 나왔으니까 분자에도 x에다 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될 거란 얘기고요. 그러면 x에다가 일 집어넣어주시면 a 플러스 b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 영이 돼야 되니까 자, 우리 b가 여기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되나요? 그렇게 되면 주어진 식이 a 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묶어내버릴까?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예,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b에다가 이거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 지금. 되겠죠? 자, 이제 여기다가 더하기 일을 하라고 하니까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인데 더하기 해주니까 더하기 사가 이제 분자에 올라가는 거죠. 자, 근데 아까 했었던 얘기 기억나나요? 얘가 뭐를 인수로 가질 거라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질 거라고. 그쵸? x에다 일 넣어봐. x에다 일 넣어주시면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영 돼버린다는 거지. x에 일 넣어주시면 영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질 거다 라는 거고, 그러면은 이거 뭐 오겠어? 응. 에이엑스 와야 에이엑스 제곱이 오겠죠? 그 다음 상수에는 뭐가 오겠어? 네, 플러스 사가 와야 어? 마이너스 사가 와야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 사가 와야 마이너스 일이랑 곱해져서 예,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대가리를 쳐 들었으니까 쳐내야지, 그치? 쳐내시게 되면 분모가 <clears throat> 분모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만 남을 거고 분자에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만 남을 거고, 그러면 이제 분모가 더 이상 영으로 안 가니까 x에다가 일 푹 집어 넣으시면 삼분의 x에다가 일 푹 집어 넣으시면 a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오, 근데 이거의 극한값이, 이것의 극한값이 이다라고 했으니까 넘기면 a 마이너스 사가 육이 되겠고요. 그러면 a가 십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a가 십인 거 찾았어요. 그럼 a에다가 십 집어넣어 주시면 십, 십 집어넣어 주시면 십 엑스 제곱 어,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즉 에프엑스를 구해냈습니다. 에프엑스 구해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 그럼 미분해서 이 집어넣으면 되지 뭐. 네, 미분합시다. 자, 에프 프라임 엑스 구합시다. 에프 프라임 엑스 그러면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제 여기에다가 이를 x에다가 이를 집어넣어 주시게 되면은 이십육 다음과 같이 네, 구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죠?